안녕하십니까, 장윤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어, 기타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통기타 반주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는 어, 지금 제목에 나왔듯이 완전 초보, 기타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어, 기타 반주법을 배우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악보를 보는 능력이나 또는 기타에 대한 사전 지식이 어, 전혀 필요가 없겠습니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 출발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강의도 어떤 많은 것을 어, 공부하기보다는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주법들, 몇 가지 주법들을 어, 충분히 예, 공부를 하고 또 그 주법에 따른 어, 몇 가지 노래들을 어, 충분히 익히는 어, 그런 어, 방향으로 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마치게 되면은 어, 여기서 배우는 몇 개의 노래들, 어, 물론 다양한 주법에 의한 몇 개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 노래들을 어느 정도 어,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어, 꾸며봤습니다. 어, 그리고 어, 강의를 어, 또 쉽게 또, 어, 어, 듣기 위해서 또 쉽게 공부하기 위해서 어, 강의 진행 방향을 어, 가급적이면은 어, 따라하기 형식으로, 그래서 제가 한번 어, 연주해드리고 또 따라한다든지 또는 같이 연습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어, 일방적인 설명이 아니라 같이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따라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어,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어, 기타에 대해서 어, 전혀 어, 지식이 없더라도 천천히 따라하면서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어, 꾸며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이번 강좌에서는 어, 통기타를 반주할 데 있어서 피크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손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크 피킹이라고 하고 또는 어, 핑거 피킹이라고 하는데 어, 사실 어, 이런 통기타를 가지고서는 사실 피크를 많이 사용하죠. 피크를. 그래서 피크를 가지고 중심적으로 제가 한번 어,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한 손으로 치는 핑거 주법도 사실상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어, 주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피크에 비해서 조금 어려운, 어려운 면이 있고 좀 훈련을 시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연주하기가 피크보다는 조금 어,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핑거에 대한 어, 설명도 같이 예, 곁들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강의를 들을 때 필요한 준비물에서 말씀드리면 일단 기타가 필요한데, 자, 제가 들고 있는 이 기타가 지금 어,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통기타 또는 어, 포크 기타라고 해서 포크 기타. 그래서 어, 포크 기타라고 합니다. 포크 기타.
자, 포크 기타라는 것이 이런 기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일단 줄이, 줄이 지금, 어, 포크 기타, 다른 기타는 또 뭐가 있냐면 클래식 기타가 있죠. 클래식 기타 또는 Spanish 기타라고 하는데, 제가 Spanish 기타로 적어 놓겠습니다. 먼저. 어, Spanish 기타. 어, 자, 두, 크게 기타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아, 포크 기타와 Spanish 기타. 자, 이 포크 기타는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통기타가, 통기타를 우리가 포크 기타라고 그러고, 이 Spanish 기타는 아, 클래식 기타, 우리가 클래식 기타라고 말하죠. 자, 두 가지 기타가 있는데, 자, 요 두 개의 기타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일단 통기타는, 어, 줄이, 이 기타 줄이, 에, 스틸 써도 있다. 스틸. 쇠로 돼, 쇠줄이에요, 쇠줄. 쇠로 되어 있는 줄이라는 것이, 에, 줄로 되어 있고, 이 클래식 기타는 이와 달리 이 줄이 나일론 줄로 되어 있어요. 나일론. 그래서 줄의 특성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 통기타는 주로, 어, 이 피크를 사용해서, 어, 연주를 많이 합니다. 물론 요즘은 손가락을 사용해서, 어, 핑거 스타일 연주라고 해서 아주 뭐 기타를 두들기, 두들기도 하면서 연주하는 기법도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되어 있지만, 주로 반주할 때는 이렇게, 에, 피크를 사용해서 연주하는 게 이 통기타, 어, 스틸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클래식 기타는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통기타하고 차이가 나죠. 벌써 통의 모양도 좀 차이가 있고, 자, 원래 우리가 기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클래식 기타입니다. 기타. 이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기타였고, 여기에서 이제 이런 통기타도 나오게, 나오게 됐고, 뭐 여러 가지 기타, 뭐 베이스 기타라든지 많은 종류의 기타가 있죠, 현재는. 자, 그런 기타가 기타로 발전이 됐는데, 자, 이것이 클래식 기타고, 이것은 말씀드렸듯이 줄이 이렇게 나일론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나일론. 그래서 줄의 에, 특성이 틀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클래식 기타는 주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손을 줄을 튕기면서 연주하죠. 이렇게 뜯어서 어떤 연주를 할 때, 이렇게 연주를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주로 이 클래식 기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줄, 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 차이가 있고, 또 하나는 이 넥의 폭이 지금 보시면 요 클래식 기타하고 요 통기타는 폭이 틀려요, 지금. 그래서 통기타는 조금 좁죠, 여기에. 좁고, 요건 좀 넓습니다. 그죠? 그런 차이가 있고, 또 클래식 기타는 요, 요 fret의 간격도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음, 요 현장의 길이도 좀 이 통기타가 깁니다. 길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 물론 다른 외형적인 차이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넥의 폭이 넓다는 것과 줄의, 그죠? 줄의 에, 특성, 저 이건 쇠줄이고 여기는 나일론 줄이라는 그런 특성이 에, 일단 가장 중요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강의를 배울 때 어떤 기타를 사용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일단 어, 이 통기타로 제가 저는 강의를 하겠습니다. 통기타로. 그래서 통기타를 가지고 어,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고요. 물론 클래식 기타를 가지고 계신 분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클래식 기타도. 물론 이제 클래식 기타인 경우는 어, 피크를 사용하게 되면 줄이 좀 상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지만, 일단 우리가 이제 배울 때는 상관이 없으니까 일단 피크를 사용하셔가지고 클래식 기타를 사용하시든지 통기타를 사용하시든지 이렇게 어떤 기타를 사용하시든 무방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물론, 어, 또 피크뿐만 아니라 fingering 주법을 또 사용할 때, 특히 이때는 클래식 기타가 아주 좋은데 마찬가지 통기타를 사용하셔도, 어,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타 종류가 있고 둘 중에서 어떤 걸 사용하셔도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기타가 제일 먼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피크입니다. 아까 지금 말씀드렸듯이 피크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일반적인 피크가 이렇게 아, 그 플랫 피크라 그래서 이렇게 예, 보통 일반적으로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피크가 있는데, 자, 이 피크는 이 굴, 이 두께가 차이가 있어요. 두께가 여러 가지 종류, 어, 피크가 있어요. 모양은 같은 삼각형이지만 두께가, 자, 요거는 좀 두꺼워요. 지금 영 점 밀리미터수가 보면 영 점 칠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 이게 요 두께가 영 점 칠 밀리미터고, 자, 요거는 좀 얇, 얇습니다. 약간 얇아서 요건 영 점 오 밀리미터. 그래서 요거는 씬이라고 하고 요거는 미디움. 요거 더 두꺼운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 헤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처음 기타 배울 때는 씬 같은 경우는 참 연주하기가 쉬워요. 처음에 소리 내기도 쉽고, 근데 너무 여-, 약, 소리가 약하기 때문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처음에 기타를 배우실 때는 요 씬으로 연주하시는 것이 좋겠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에, 피크 사용법 배우시게 되면은 요 미디움 정도를 사용하셔야지 조금 소리가 강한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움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헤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떤 강력한 소리나 어떤 멜로디음을 좀 강력하게 낼 때 헤비를 사용하시면은 아주, 어, 강한 음을 낼 수가 있, 있죠, 있, 있겠죠. 그러나 반주할 때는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연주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피크는 씬, 아주, 어, 얇은 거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또는 미-, 미디엄 정도, 어, 미디움은, 어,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이 두 가지 피크 중에 하나를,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를 배우기 전에 항상 먼저, 어, 줄이 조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조율이. 그래서 조율하는 방법을 이제 아셔야 되는데, 어, 조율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있는데, 아, 요새는 아주 조율이 옛날 같지 않아서, 어, 전자식으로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그런, 어, 전자식 조율기, 튜닝기죠. 튜닝기를 반드시 구입하셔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어, 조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죠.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조율이 되면서 이것을 여기다 기타에다 꽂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기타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집게로 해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어, 자, 기타줄을 쳤을 때 이 진동을 통해서 이, 이 기계가 감지를 해요, 소리를, 음의, 음의 높이를. 어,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조율하기 때문에, 어, 주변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주변이, 예, 소란스러워도 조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접착식, 어, 조율기도 있고, 또는 이런 접착식이 아니더라도 좀 저렴하게 해서, 어, 하는 조율기도 있고, 다양한 조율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너무 저렴한 건 조금 더 여러 가지 좀, 어, 어, 테크닉상 문제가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한 만 오천 원에서 한 이, 삼만 원대 정도, 정도의 조율기라면 어느 회사 제품이라도, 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이 조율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제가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대가 필요한데, 보면대는 이렇게 한번, 어, 보시면은 악보를 올려놓는 그런 어떤 대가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삼각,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간단하게 그냥 삼각형 삼, 어, 삼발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어, 악보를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어떤, 음, 간단한, 어, 보면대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저렴합니다. 이것은, 이것을 하나 있어야 되는 이유는, 어, 기타 연습을 할 때 자세가 좋지 않으면 몸에 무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목 같은데 이렇게 방바닥에 앉아서 뭐 연습을 한다든지 이렇게 자, 좋지 않은 자세로 연주할 때는 이 목이라든지 신체에 무리가 올 수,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간단한, 어, 보면대 하나를 준비하셔서, 어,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메트로놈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공부하면서 메트로놈을 사용을 할 텐데요. 이렇게, 어, 박자기죠, 박자기. 자, 우리가 처음에, 어, 음악을 공부하다 보면은, 어, 박자 관념이, 에, 그러니까 박자의 그 감각이 없어서, 어, 어, 리듬을 빨라, 빠르게 친다든지 또는 박자가 흔들리게 칠 수 있는데, 자, 그것을 교정하고 또 정확한 박자를 배우기 위해서 기준이 되는 어떤, 어떤 그런, 어, 어, 감각을 이 박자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박자기도 하나, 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번 강의에서는 저랑 같이 이 박자기를 통해서 연습하기 때문에 강의 내에서는, 어, 이 박자기를 통해서 같이 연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혼자 따로 연습할 때는 박자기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러한 것들, 자, 요러, 요러한 정도를 준비하시면은, 어, 이번 강의를 듣는데 전혀, 어, 문제가 없겠습니다. 물론 교재가, 교재는, 어, 강의마다 이렇게, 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에, 교재는 그것을, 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저와 같이 통기타 강의를 한번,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